호두 과자다.
어, 진짜 호두가 박혀있다.
먹어봐, 아리야. 여기 휴게소는 호두 과자가 유명한 거야.
어, 뜨거.
뜨거.
어, 왜 쉬어?
여기까지 왔는데.
그니까 세상에 나
왜 쉬어? 7시에 마감한대. 아, 어떡해.
잠겨있어.
문 안 열어요?
대박.
따로 왔잖아. 앉아봐.
응? 갖다 줄게. 어?
이거 뭔지 알겠다.
아, 추워서 나 잠깐만, 아리야.
이거는 여기 이렇게 해서 딱 찍어 먹는 건데
아,
응.
먹어봐.
아리 하나 집어봐, 그래, 아리가.
하나 집어서 먹어볼게.
아, 먹어봐.
으아. 우와, 꿀이 엄청나게 많아.
먹어봐.
안에는 팥 들어요.
역광이야.
나도 있지롱.
이거 약간 반빵 같다.
아니, 맛이 세 가지.
이건 뭘까?
아니, 엄마 저거 주면 아리 먹어봐.
어?
이거는 다른 맛이야.
고구마랑,
한 줄씩 달라?
음, 이게 자색고기 맛나.
아니,
응.
아니,
아, 안에 게가 더 진하네.
음,
응, 맞아. 이거 색깔이.
팥이 제일 맛있어.
나도.
제일 맛이 없네.
이거 맛없다고? 저 빵이?
저거는 그냥 먹을만한데,
팥이 제일 맛있어. 팥이 1위고 2위는 오니지로 전통 이거.
이거
그 다음에 3위는 보라빛 자석.
맞아. 아리랑 엄마랑 입맛이 좀 맞네. 나도 자석이 좋아해, 별로.
통영 종합인가? 거기가? 맞지?
어, 뭐야?
아이고.
아이고, 뭐야. 일단, 자기가 원하는 거 같다. 어? 전복인다 우리? 자기야. 빨리 해. 어?
아.
자기가 전복을 안 먹었어.
뭐가?
그냥 막.
아리 밥도 먹어.
그냥 맛있겠다.
숟가락 좀 빨리.
왜? 숟가락 들면. 우와. 네? 우와, 내
자기야, 호박 빨리 먹어. 왜 그래, 아리야.
내가 죽이는 달라 그랬잖아.
빨리 먹어, 이거.
할머니 집에 먹은 적 있어.
엄마 좋아하는 주머니.
바람의 핫도그는 어딨어? 응?
아리가 아빠.
얘 뭐야? 잘라져 있는 거야?
어. 이렇게 맛있어.
네 명이나 다섯 명 있을 때 그래 다들. 대짜리. 그건 어때?
그 있어야 되거든. 그 드론만 있는데 드론가 뭐 힘 안 가면 많이 힘 안 가면은 그 야간 쪽으로 뺀다고 이야기를 하는.
아빠 왜 하나만 시켰어?
아, 이거 그 공부받고 시키고 해야지.
했어.
더 죽었네. 더 죽어.
근데 수배 줄까 수배에 이름 줄까 근데 그래 그래 아니 그건 안 되고. 아니 나한테 우리 이거 해야 되는데 못 시켰네. 그러니까 그때 내가 이야기하고. 조금 내가 맛있는 게 없나? 저 방금 이야기하네. 내가 이따가 이따가 집에 다 먹었는데 뭐 좀 했어. 내가 또 그럴 때 뭐 먹는데? 뭐 따뜻한 거 따뜻한 거 없다. 왜? 내가 감기가 때 내가 말했잖아. 안 한다. 자기 그거 말고는 저 먹고. 그 집에 장문가 있으면 많이 다 먹었는데 이 장문은 좀 있다 많이. 있다. 이게.
앞으로 앞으로 쭉 해줘.
금방 찍었거든요.
엄마랑 사진.
여기요.
호떡 먹어봐. 강원도 이런.
아, 통비시키려고?
커피를
감사합니다.